아침부터 굉장히 떨리는데요. 그래도 잘 볼 거라 믿고 있습니다. 후회 없이 지금까지 해온 걸 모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 같이.
포기하지 말고 우리 학생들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결과 연연하지 말고 자기 꿈을 최대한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아주 내 목숨보다 더 귀한 손주니까 열심히 그때도 또 밥도 열심히 화이팅하고 해줘야지 뭐. 그러니까 오늘 잘 볼 거예요. 근태야 고생했으니까 할머니가 열심히 응원할게. 화이팅 하자. 사랑합니다. 하여간 건강하여라. 할머니 그것뿐이다. <laughs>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잘 봐.